어, 사진이다.
제가 11번이요.
이거, 이거 꺼내도 돼?
네.
다 꺼내?
어.
이거 오줌 싼 거 아닙니다. 물 튄 겁니다. 이거 오줌 싼 거 아닙니다.
네? 인화, 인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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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진 가져올 때 나 있으면?
저 태용이니?
어.
어?
아, 이거 네 거야.
야, 잘생겼다.
이것도 네 거야.
이, 이거, 이거는, 아, 그래? 어.
야, 잘생겼다.
어. 이거 네 거야.
감사합니다. 어, 이건 내가 가진다.
이것도 네 거야. 어.
지금이 공주. 이니까.
네.
똥 마려.
어, 잘 나왔죠? 어.
수없이 허균
시현아, 이거 가져가.
시원이요?
맘에도
어, 역시, 최대 지주.
아미니 씨발.
와, 이게 존나 웃긴데?
나.
이거? 이 새끼가? 이거, 와, 이거.
어.
2000년 후반 같습니다.
나.
약간 미디움 정도? 어. 어휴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
아직 못 던져나.
끝.
옹태. 그냥 건졌다 우리.
아.
뭐야 이게? 오, 오 이게 좀 예쁜데?
여기 있다.
유선이 왜안 왔지?
이거랑 이거.
오우씨, 이 사람도. 이거 무슨 사진이야? 아. 이거 내가, 아니, 제발, 제발.
하하하.
나 제발, 제발.
제발 뭐.
아, 나 진짜 제발!
제발 뭐.
아! 제발, 진짜. 나 싫어, 이제. 아, 아, 나 싫어, 진짜로.
열어보세요.
뭐죠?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란따란 아 뭔데 그게?
어, 사진 나온 거구나. 그 귀, 귀신 영화.
어 박원준 씨 누구야? 김동균이야?
아이고, 존나 맛있게 먹네.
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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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가지세요.
어 이거요?
예.
아 왜 그쪽 안 가지고 있고 그쪽 또 있어요?
아니 선물용.
아 카, 누구지?
아니, 이거 누구,
김동균인가?
아니요?
이거 그거 아니야? 저 정태웅이.
누, 누,
아니요?
누구야?
누 눈이 뭐야 누구지? 민성인가?
예.
아 민성이 맞구나. 어. 어우 양민열. 어 양키.
오.
아우 씨. 엄지 진짜 구수하다 참 열받아요.
어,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. 이거 뭐야.
네 얼굴.
아, 예.
아.
어.
와 진짜 어, 어떻게 엄지가 본인 피셜로는 엄지가 이 이상 더 안 펴진다 하더라고요.
엄지가 이
무슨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확연한 차이가 어, 어떻게 이게
아닌가.
아이고
샤인 머스켓.
비싸죠? 아 끝이네요?
예.
예.
아, 이 사진의 색감이 굉장히 좋네요. 또 이제 아 예 하하.
예. 형이시다.
와 이게 진짜 처먹는 거 진짜 와
아니, 어떻게 이렇게 거지같이 처먹고 있어.
너도 잘하네.
예. 이쁘다.
아, 저 찍은 건가?
예.
맛있게 드세요.
아.
따뜻할 때.